저에게 델라웨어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매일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찬양과 기도를 통해 십자가의 능력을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Hi, my name is Esther, and for me, DKUMC is like a second home to me. This isn't only because I've grown up at this church, but it's also just that everyone in this church has come together to create such a loving environment.
저에게 델라웨어 교회는 친정 엄마가 있는 교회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 주님을 만났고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그런 믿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왜 나를 사랑하실까 생각해 봤을 적에 내가 뭐를 잘해서 나를 택하셔 사랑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랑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Hi, my name is Michael Jang. I'm one of the youth group leaders, and to me, DKUMC is more than just a church. It's a tight built community built on love, and I love coming every week because I get to see our caring and passionate parents just so willing to help us and help us grow. And I also love seeing our youth group just so eager to learn about God's word and also not just building a relationship with God, but building a relationship with one another.
나에게 DKUMC는 영적인 체육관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속한 공동체를 통해 영적인 근력을 키우고 섬김을 실천함으로써 신앙의 체력을 단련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강훈 집사입니다. 델라웨어 교회는 오르막 계단인 것 같습니다. 신앙이 성장하는 과정을 보면 비교적 쉽고 심지어 나태한 시기도 있지만 어렵고 고단한 시기도 있습니다. 현재 저의 영적 신앙은 오르막 계단을 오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는 길이 힘들고 순탄치는 않지만 거듭하여 오를수록 나의 믿음은 더욱더 단련되고 성장할 것을 확신하기에 이 오르막 계단이 믿음 성장의 뜀틀 도움닫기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델라웨어 교회란 영적인 충전소 같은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영적인 위로와 힘을 얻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델라웨어 한인 감리교회 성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45년이라는 이러한 긴 시간 동안 정말 기쁜 일도 많았을 것이라고 생각되고 또 물론 어려운 일도 많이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성도님들이 이 어렵고 또 기쁜 모든 과정 속에서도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잘 승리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소박한 생각은 첫째, 저희 교회가 주님이 주인이 되시는 교회 되었으면 하는 그런 기도를 합니다. 저의 생각과 저희들의 계획을 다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저희들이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교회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기도합니다. 이민 생활이 정말 힘드시죠? 이민 생활을 저희들이 하다 보면은 정말 상처를 받을 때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 교회가 정말 성령님의 그 어루만지심을 통해 우리들의 심령이 치유되는 교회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서로 손잡고 기도해주고 또 정말 저희들이 어려운 일이 있고 눈물이 나면 서로 같이 울고 또 기쁜 일이 있으면 서로 웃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되었으면 하는 바람과 기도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함께하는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누구도, 정말 어느 누구 하나도 낙오하지 않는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힘들어도 또 우리의 생각과 의견이 달라도 모두 다 함께 가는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들이 쉬운 것은 아니라고 저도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성령님께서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시고 또 성령님께서 저희들의 삶의 주인이 되신다면 이 모든 것이 가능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기도합니다. 델라웨어 한인 감리교회 성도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며 우리 멋진 성도님들 모두 파이팅!